미신톡 에피소드 1. 빨간 펜으로 이름 쓰면 안 돼요. 오늘부터 미신톡 시리즈 시작합니다. 제가 말하면서 한국 미신도 공부하고 한국어도 1분 동안 억지로 써보는 시리즈예요. 첫 번째 미신은 바로 이름을 빨간색 펜으로 쓰면 안 된다. 이거 진짜 유명한데요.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조문할 때 죽은 사람 이름을 빨간 펜으로 썼대요. 그래서 지금도 빨간 펜으로 이름을 쓰면 그 사람 죽을 거다 이런 미신이 있어요. 저는 <laughs> 어릴 때 이 얘기 듣고 와, 그냥 색깔인데 왜 했는데 지금도 이름은 절대 빨간색으로 안 씁니다. 혹시 모르니까 진짜로. <laughs> 여러분은 이 미신을 들어본 적 있어요?